영상 예배를 시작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생각하고 믿습니다. 믿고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 영혼이 살고, 우리 심령이 살고, 우리 정신이 살고, 우리 육체가 살고, 우리 생활이 살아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영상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지구촌에 살고 있는 사람들 돌아오게 하시옵소서. 어서 빨리 돌아와서 주여 모든 코로나로부터 해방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7절 말씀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아멘. 오늘 실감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정신 차려야 삽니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코로나로 말미암아 힘드시지요? 자, 경제도 힘들고 교육도 힘들고 정치도 힘들고 기업도 힘들고 가정도 힘들고 사회도 힘들고 힘들지 않는 것이 전 세계로 없는 것이, 힘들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힘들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 없다고 하면 누가 믿겠습니까 할 정도로 힘이 드는 현실을 만났고 세상을 만난 것 같습니다. 그러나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라고 하는 속담이 있듯이 정신 차리면 사는 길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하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살펴봅시다. 그리고 찾으십시다. 그리고 해결하십시다. 그래서 이 지구촌이 예처럼 잠잠할 수 있도록 한번 우리 모두 만들어 갑시다. 그러므로 옛날처럼 그렇게 만들어 가려고 할 것 같으면 정신 차리지 아니하면 만들어 갈 수가 없습니다. 기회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지금은 정신 차릴 때라고 생각합니다. 자, 믿는 자도 다시 한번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면서 정신을 차려야 하고, 믿지 않는 자들은 정신 차려서 자, 왜 믿어야 되는지를 깨달으면서 돌아와서, 그분께로 돌아와서, 창조주 하나님 그분께로 돌아와서, 사람을 창조하신 그분께로 돌아와서 우리 죄와 우리 영육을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 그분께로 돌아와서, 그리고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우리 영육을 살리기 위해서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성령께로 돌아와서 성령을 받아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자, 살아간다면 길이 없을까요? 길이 있습니다. 사는 길이 있습니다. 회복할 수 있는 길도 있습니다. 미래가 없다고요? 미래도 있습니다. 희망도 소망도 없는 것 같지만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신 차리면 있다는 것입니다. 정신 차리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지 못할 일이 있을까요? 사람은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우상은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미신, 잡신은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사탄, 귀신, 마귀들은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하실 수 있는 그분, 바로 그분을 생각하게 되면, 그리고 생각하고 돌아오게 되면, 그리고 믿게 되면, 자, 바로 이것이 정신을 차리는 길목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바라보는 자는, 찾는 자는, 그리고 만나는 자는, 그리고 얻는 자는, 그리고 해결을 보는 자는 정신을 차린 자라고 봅니다.
오늘 말씀 보십시다. 마지막이 가까웠으니라고 했습니다. 자, 이 코로나를 통해서 마지막이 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코로나를 통해서 넘어지고 자빠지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코로나를 통해서 사업이 망하고 직장을 잃고, 이 코로나를 통해서 너도 나도 수없는 고통을 받으면서 모든 것이 마지막인 듯한 그런 느낌을 받고 사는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자, 마지막 같다라고 생각하느냐? 그렇다면 정신을 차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근신하라고 합니다. 삼가 조심하여, 삼가 조심하여. 자, 무엇을 삼가 조심하여? 바로 한번 이 세상을 봐라. 너희 자신을 한번 봐라. 돌아봐라. 그리고 무엇을 삼가해야 될 것인지, 그리고 어떤 것을 통하여 정신을 차려야 되는 것인지 한번 생각하면서 기도하라는 것이지요. 기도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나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기도 속에 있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해야지요. 안 하면 안 됩니다. 우리 말씀대로 해서 자, 정신 차리고요. 찾아서요. 마태복음 7장 7절에 구하라. 자, 그러셨지요? 찾으라. 그러셨지요? 두드리라. 그러셨지요? 만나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자, 믿지요. 믿는 자는 더욱더 삼가 조심하여 과거를 돌아보면서요, 나 자신이 얼마나 근신하며 찾았는가, 기도했는가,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었는가 돌아보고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돌아오지 않아 정신을 차리지 못하여 방황하고 있다면 한번요, 그 자리에서요, 삼가 조심하여 자기 자신을 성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찾아야 합니다. 자기의 과거를 드러내고 용서를 빌면서요, 그리고 찾아야 합니다. 찾으면 살고 찾지 못하면 죽습니다. 찾는 사람은 정신을 차리는 거로 살고요, 찾지 못하는 자는 죽습니다. 자, 우리 사람은요, 죽는 것들이 너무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자는요, 지진으로 죽고, 어떤 자는요, 비행기 타고 가다 죽고, 어떤 자는요, 배 타고 가다 죽고, 어떤 자는요, 물속에서 죽고, 어떤 자는요, 여러분, 홍수 속에서 죽고, 어떤 자는 쓰나미 속에서 죽고, 어떤 자는 질병 속에서 죽고, 지금도 코로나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하고 죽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이 세상에는 사람을 죽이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언제 어느 때에 무엇을 통해서 어떤 기구를 통해서 죽을지 우리 인간은 모릅니다. 그러므로 그분을 찾지 아니하면, 정신 차려서 그분을 찾지 아니하면 살 수 없는 시대가 바로 지금 도래했습니다. 왔다는 겁니다. 그런 시대가 찾아왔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에도 정신을 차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정신 차리지 못하면 빼앗깁니다. 정신 차리지 못하면 빼앗긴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성경으로 돌아가서 여리고성을 볼까요?
여호수아 여리고성, 여호수아 6장 20절을 보게 되면 성이 무너졌다라고 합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졌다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여리고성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정신을 차렸을까요? 정신을 차리지 못했을까요? 정신을 차리지 못해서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이렇게 정신을 차리지 못하면 죽는다는 사실도 여호수아를 통해서 6장을 통해서 깨닫게 되고요. 그리고 빼앗긴다는 것도 깨닫게 됩니다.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내 영혼요? 내 정신요? 내 심령요? 내 육체요? 내 생활요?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도 가지고 있지요. 직장도 가지고 있지요. 지식도 가지고 있지요. 남달리 뛰어나는 것도 가지고 있지요. 권력도 가지고 있지요. 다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리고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것이 누구에게든지 언제 무너지고 빼앗기고 그것들이 코로나로 말미암아 순식간에 없어질지 그거는요 알 수가 없겠지요. 그렇다면 정신을 차려야 되겠습니까? 안 차려야 되겠습니까? 지금 현재 있는 걸로 만족하고 교만하고 자만하고, 그리고 어떤 사람처럼 나는 괜찮을 것이야, 나는 피해갈 것이야, 나는 능히 피할 수 있어. 요즘에 의학이 얼마나 발달했는데 이상이 있으면 바로 병원에 가면 되지 뭐. 그리고 이상이 좀 있기 전에 어떤 공기 좋은 그런 곳으로 피하면 되지 뭐. 그러면서 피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만은, 그러나 그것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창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피할 길이 없어요. 아무리 여러분이 부정한다 하더라도 여러분, 하나님은 부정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없어진 것도 아니고 없어질 것도 아니고 하나님은 여전히 계십니다. 그리고 여전히 생명을 다스립니다. 죽고 사는 것을 다스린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부정하고 아무리 아니라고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다만 그렇게 간다면 점점 점점 지구는 망가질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의 생활도 망가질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혼도 망가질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정신도 생활도 우리의 육신도 우리의 심령도 모두 다 망가질 뿐입니다. 지금 현재 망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코로나를 통해서 지금 현재 지구촌이 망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경제가 망가지고요. 기업이 망가지고요. 생활이 지금 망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육체들이 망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 더 이런 일이 크게 있다고 한다면 어찌하시렵니까? 바로 지금이 정신 차려서요, 하나님을 만날 때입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받을 때입니다. 지구촌의 모든 사람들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 저런 문제 해결받고 살 때가 지금 기회입니다. 이 코로나를 통해서 기회를 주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정신을 차리라는 기회를 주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기도하라고 하는 기회를 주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근신하라고 하는 기회를 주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진짜 진짜 마지막이 된다면, 우리들의 모든 것들이 마지막이 된다면 그때 가서는요, 빼도 박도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신다면, 죄를 물으신다면요, 어찌하시렵니까? 그때 후회하시렵니까? 그때 후회해봐야 아무런 가치도 여러분 의미가 없습니다. 보험 들어놨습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지금 보험을 들으시려면 내 영혼의 보험, 내 육체의 보험, 내 생활의 보험, 그 보험을 들으시려면 지금 들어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보험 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하나님의 성령을 받는 것이, 그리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 주님을 찾으면서 바라보면서 사는 것이, 기도하며 사는 것이 바로 뭐예요? 내 영혼의 보험, 내 영육간의 보험, 내 생활의 보험을 드는 사람과 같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보험을 들으시려면 지금 들으세요. 그리고요, 정신 차리지 못하면 인생 헛장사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은 장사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태어나서 사는 거, 그리고 태어나서 성장하면서 사는 거, 그리고 죽을 때까지 사는 거, 이것이 바로 인생 장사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지금까지 인생 장사, 어떤 장사를 하였으며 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앞으로 할 것입니까? 장사는 이문을 남기는 것이 장사입니다. 손해보는 것이 장사가 아닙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까지 인생 장사 잘해서 손해를 보지 않았습니까? 망가진 일이 없습니까? 고통받는 일이 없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보실 때에 장사 잘했다라고 하는, 인생 장사 잘했다라고 하는 칭찬을 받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까? 그런 믿음이 있습니까? 나는 한평생 살면서, 지금까지 살면서 20대를 살든 30대를 살든 50대, 60대를 살았든, 아니 80대를 살았든 90대를 살았든 나는 장사 잘했어. 내 인생 장사 잘했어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습니까? 당당히 말입니다.
그러지 못했다면 우리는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겸손으로 말입니다. 그리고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 인생 이 세상에 하나님이 보내주셨는데, 보내주셔서 지금까지 살게 하셨는데 내 인생 돌아보니까 장사를 엉망진창으로 했네요. 그러므로 하나님, 나는 지금까지 헛장사했습니다. 내 인생 실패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서 믿음의 장사를 잘 했어야 되는데 믿음 생활 장사를 못했으니 인생은 헛것이지요 라고 고백하면서요, 바라보실 수 없습니까? 예수님을요, 하나님을요. 지금까지 내 인생 장사 잘해서 많이 쌓아두었습니다. 네. 자식 농사 장사 잘해서 잘 쌓아두었습니다. 내 인생 먹고 입고 충분히 살 수 있도록 장사 잘해서 쌓아두었습니다. 그런데요, 내 영육이 문제입니다. 자, 믿음 없는 장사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요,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밤 내 영혼을 찾는다면 어떤 장사를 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말씀처럼 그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우리 인간에게는요, 사후가 있습니다. 죽으면 아무것도 없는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그걸로 끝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우리 인간이 이 세상을 떠난 후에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옥과 천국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시다가 내가 너를 이 세상에 보냈는데 너는 어떤 장사를 하고 왔느냐?
믿음 없는 세상 장사만 하고 왔느냐? 너 인생을 거기에 팔고 거기에 정신 팔려서? 아니면 정신을 차리고 믿음 생활 잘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다 왔느냐 라고 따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심판입니다. 그렇게 묻는다면 여러분은 반드시 대답을 해야 합니다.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거짓말을 하려고 해도 거짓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생명록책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거기에 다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속일래야 속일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세상 인생 장사는 잘했는데, 타락의 장사는 잘했는데, 우상 숭배의 장사는 잘했는데, 미신 잡신 믿는 장사는 잘했는데, 내 정욕대로 사는 장사는 참 잘했는데요. 예? 악하고 죄짓고 내 마음대로요. 내 정욕대로 사는 장사는 잘했어요. 그런데 신앙의 장사, 믿음의 장사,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순종의 장사는 안 했다고 한다면 바로 여기에 큰 문제가 발생, 큰 문제가 발생합니다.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그러므로 빼앗긴다는 것이죠. 아니면 안 빼앗긴다는 것이죠. 장사를 잘했으면, 믿음의 장사를 잘했으면 천국을 차지할 것이요. 세상 장사만 했다면 그건 지옥을 차지할 것이요. 이건 분명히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모두요, 거짓말이 아닙니다. 나는 여러분을 속이고자 거짓말을 위하여 이 단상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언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사실입니다. 예수님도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성령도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진리, 말씀, 성경이 사실입니다. 나는 믿기 때문에 여러분에게요, 사실대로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2단들은, 3단들은요, 여러분을 속여먹기 위해서, 자기 유익을 위해서 속임수를 써서 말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요. 나는 진실로요, 하나님을 만났거든요. 진실로 우리 예수님을 만났거든요. 진실로 하나님의 성령을 만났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의 66권 말씀 하나라도 빼놓지 아니하고요, 1.1액이라도 빼놓지 않고 다 믿습니다. 믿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속일 수가 없어요.
자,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여러분, 정신 차려서 나는 하나님의 것인가? 누구의 것이 되겠는가? 나는 정신 차려서 하나님의 것인가? 아니면 타락의 것인가? 미신 잡신의 것인가? 우상의 것인가? 세상 것인가? 하나님의 것인가를 한번 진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요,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하실 때에 나는 예수님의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나는 성령님의 것입니다. 나는 말씀의 것이 됩니다. 말씀의 것이 됩니다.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그러나 내 영혼과 내 심령과 내 정신은요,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고백을 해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정신 차린 사람입니다. 이제부터 인생 헛장사 하시지 말고요. 네, 세상 장사만 하시지 말고요. 예수 믿음 장사 잘해서요, 칭찬받고요, 상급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오늘 말씀 너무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게 하시니 감사하고요. 그리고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주여 지금도 방황하고 있는 사람, 지구촌에 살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코로나로 말미암아 고통받고 죽어가고 있고 아버지 말할 수 없는 이런 문제 저런 문제로 얽히고 설켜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부족한 종이 전해지는 이 말씀이 전해져서 믿게 하옵소서, 찾게 하시옵소서, 두드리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서 살게 하시옵소서. 그러므로 이 코로나로 말미암아 해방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상으로서 예배를 마칩니다.